현대로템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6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현대로템의 목표 주가를 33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얼마라고요? 33만원입니다. 제가 33만원이라고 말씀해드리면 그냥 뭐 어림잡아서 우리 채널에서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에게 33만원이라는 목표 주가를 제시해드리는 그 명확한 근거를 오늘 영상에서 담아드릴 건데요. 영상을 보고 있다면 꼭 한 번씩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제 영상도 뾰족한 말들 하시는 분들이 몇몇 있었는데요. 저는 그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만큼 이 주식을 들고 가시는 게 부담감도 있고요. 정말로 올라갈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겠죠. 그만큼 수익이 간절하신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그 기대를 부응하기 위해서요, 오늘 이 내용을 준비를 했는데요. 중요한 내용들이 정말 많습니다. 목표 주가 산출한 방식도 말씀드리고요. 그 결과도 알려드릴게요. 시청하시기 전에 딱 하나 좋아요만 꼭 눌러봅시다. 절대 자랑을 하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딱 두 번 현대로템을 매수하자라고 방송했는데요. 2023년 11월 21일 맞아요. 현대로템의 주가가 폭락하고 있을 때였어요. 주당 가격이 25,000원이었는데요. 2024년 11월 28일 지금이 매수의 기회다. 또 두 번째 매수 방송을 합니다. 이때도 급락이 나오고 있었어요. 월봉상 차트를 항상 분석을 많이 해드렸는데요. 이때도 52,000원대였습니다. 그리고 훌쩍 주가가 올라버렸죠. 22만원까지요. 얼마 전 또 매수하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돈을 회사가 벌어들이게 될 거거든요. 처음에 현대로템에 올렸을 때는요, 이런 수익이 나지 않았어요. 현대로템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구독자분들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러한 수익 여러분도 주인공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목표 주가 33만원 말씀드리거든요. 반드시 33만원까지 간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는데요. 19만원짜리 주식이 33만원까지 가는 이유 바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요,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댓글 응원 꼭 남겨주세요. 우리의 수익을 위해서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는 고점이 아니라 급등이 나오는 타점이다라는 걸 알 수 있도록 말이죠. 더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목표 주가를 크게 볼 수 있도록 우리 한번 다 같이 힘을 모아봅시다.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2025년 실적 리뷰에 대한 부분은 제가 어제 방송에서 전해드렸고요. 후속 물량에 대한 부분과 또 추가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제 실적 발표 공시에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경영상 비밀에 따라서 제외된 프로젝트는 반영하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실적 발표 정보에 있었습니다. 맞나요, 여러분? 회사가 발표한 실적 발표 정보였죠. 그래서 말씀드린 게 이겁니다. 지금 현재 조기 생산을 하는 이유가 이거거든요. 27년도에 물량을 26년도에 선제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폴란드 외에도 다수 글로벌 시장에서 K2 전차의 수출을 위한 영업 활동까지 하고 있는데요. 이를테면 다른 유럽 국가들, 중동 국가들, 유럽 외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까지 전차 수요가 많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조기 생산을 통해서 생산 능력을 확보하기 위함이다 라는 거죠. 열심히 만들어놔서 앞으로 추가로 수주될 것에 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게 현재 시장에서 알려진 수출 파이프라인 외에도 추가 파이프라인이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폴란드 3차 계약에 따른 모멘텀, 그리고 이후에 4차 계약, 5차 계약 순차적으로 이어지면서 K2전차 기본 계약 1000대가 차질 없이 진행될 것이란 점도 역시나 우리 현대로템의 주가 상승의 매력입니다. 현대로템은 계약이 터지면 주가가 올라갑니다. 계약이 터지면 주가가 올라가고 또 그에 따른 주가 상승 우리가 앞으로 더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이것만 보더라도 주가가 올라갈 게 보이는데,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걸 말씀드릴 거고, 이에 따라서 여러분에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대응 도와드릴 건데, 자, 제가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때는 이 목표 주가를 도달했을 때요. 맞나요, 여러분? 어떤 가격에서 매수하셔도 사실은 상관없어요. 떨어지면 야, 뭐야, 나한테 물량 주라고 그냥 받아가면 됩니다. 말씀드릴게요. 목표 주가 산출. 말씀을 드렸던 K2 전차의 수출 증가세, 그리고 레일 솔루션, 이건 반영도 안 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에 말씀드리면 2027년 추정되는 BPS가 48,106원인데요. 여기에 PBR 6.8배를 적용합니다. 일단 BPS와 PBR을 적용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쉽게 알려드릴게요. 무형자산보다 유형자산이 많고요. 자산가치가, 즉 생산 능력과 여기에 대한 시장의 성장성을 같이 계산을 하는 거예요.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생산시설, 곧 매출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산가치가 중요합니다. 자산가치를 BPS로 계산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업종의 성장성과 회사의 수익성과 재무 건전성을 반영해서 PBR을 적용하는 건데요. 자, 여기에 BPS와 PBR을 적용해서 계산해 보면 맞아요. BPS와 PBR을 적용했을 때 33만 원이라는 환산가액이 나옵니다. 여러분, 현대로템 현재 전년 대비 매출액이 42% 상승했고요. 영업이익과 OPM 역시 놀라울 정도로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었어요.
디펜스 부문 영업이익률은 무려 30%입니다. 수익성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디펜스 수출 영업이익률은 40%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수출 비중이 70%에 이릅니다. 여러분, 과연 이 33만원 공격적으로 추산한 걸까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겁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중동과 아프리카와 추가적인 트램 사업에 대한 부분도 주가의 상승을 크게 이끌어낼 거거든요. 지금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마음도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요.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이 올라온 게 중요할까요? 많이 올라온 게 두려운 이유는 앞으로 올라갈 이유가 없을까 해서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갈 명분과 이유와 근거가 여기에 있습니다. 010-7371-7454 여기로 현대로템이라고 문자 남기세요. 그리고 저와 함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것이 기대되는 현대로템 크게 수익을 내봅시다. 7371-7454 여기로 현대로템이라고 남기면 저는 현대로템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오직 현대로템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게 될 겁니다. 저에게 의미 있는 일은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면 언젠간 한 번은 저를 떠올리시길 바래요. 그럼 우리 채널 한 번쯤은 다시 방문하시겠죠. 맞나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영상이 되시기를 바라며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요. 어떤가요? 도움이 되고 있나요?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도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후속 물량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보시면요. 2026년도에 공식적으로 납품이 되는 물량이 31대에 31대에 한정이 되더라도 2027년도 납품 물량 일부를 26년 중에 생산하게 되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27년에 납품할 거를 26년에 먼저 생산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6년도에 실적 공백이 없을 것이다. 미리 만들어서 미리 팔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26년도에도 실적 공백은 없을 거다. 그리고 오히려 1차 물량 대비 평균 판매가거든요. 이 평균 판매가가 큰 폭으로 증가한 걸 보아서 실적 증익이 추가적으로 기대가 됩니다. 계속해서 평균 판매가가 올라갈 것이다. 추가적으로 다른 파이프라인에 대해서도 ESP가 올라갈 것이다. 판매 단가가 올라가면 수익성은 더 크게 개선이 되겠죠. 맞나요, 여러분? 다른 주요 국가들의 생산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말씀을 제가 늘 강조드려왔습니다. 그러니까 현대로템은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요. 더 주가 올라가기 위해서요. 말씀드렸듯이 지금 유럽, 중동, 아프리카 전차 수요가 폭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서방 국가를 통틀어서요. 연간 생산 능력이 300대 정도 됩니다. 많이 잡아서 300대예요.
여러분, 현대로템의 생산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아시겠나요? 이런 상황이에요. 우리는 해외 생산 거점까지 만들고 있거든요. 여러분, 황제주 33만원 갈 수 있을까요? 33만원까지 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댓글로도 한번 남겨봅시다. 오늘 현대로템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